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시골 여행을 나왔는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렸어. 눈이 한 삼십 센티미터 내린 것 같아요. 하다가 좀 특별한 풍경이 하나 있어가지고 함께 보도록 하죠. 좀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은 요 시골집보다도 요 쉼터가 좀 재밌어요. 팔각정 마냥. 이게 현대식이라면은 별로 이게 촬영에 대한 생각이 없을 텐데 이게 옛날 쉼터, 옛날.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죠? 저렇게 아, 위에 보면은 양철지붕으로 돼 있어요. 양철지붕으로 돼 있다는 거는 이거는 칠십 년대 만들어진 쉼터라는 거예요. 근데 좀 약간 아쉬운 거, 아쉽다기보다도 저 어르신들이 이 반 일 층, 반 일 층 타워에 올라가려면 저 사다리를 올라타셔야 돼. 아무래도 좀 다리 아프신 분들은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, 와, 이거 올라갈 때 이것도 진짜 고소 공포증 비슷하게 나겠는데요. 올라가시면은 풍경 좋죠. 여기 이렇게 의자들도 놓으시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의자 돌려주기도 하시다가, 그러다 좀 아무래도 멀미 나죠. 또 미친, 미친 또 상상이 또 발동이 된 거야. <laughs> 근데 어쨌든 특이한 건 맞아요. 이렇게 된, 이렇게 된 쉼터는 처음 본 것 같아요. 저거 보세요. 양철지붕. 지금 빨리 버스 타러 가야 되는데 얘가 또 나를 또 이렇게 딱 붙잡네. 특이한 쉼터. 단순한 것 같으면서도 재밌는 쉼터. 이건 옆에 있는 시골집. 아, 가서 버스 타러 이제 갈 거예요. 아, 이제 배도 고프고 지금 발이 일단은 아까 행군, 이 눈밭을 막 행군하다 보니까 아까 밭인 줄 알고 횡단하다가 시골집 차리려고 횡단하다가 가는 게 눈이었어. 눈. 아, 눈이 아니라 논. 발 빠졌어요. 얼음 깨지면서. 아, 진짜. 그래서 그냥 막 그냥 그다음부터는 뭐 발에 눈이 들어오던 눈에 눈이 들어오던 그냥 막 젖은 발 또 젖으면 어떠랴 하고서 <laughs> 계속 걸었죠 뭐. 아유, 참. 이렇게 눈 많이 내린 날, 어, 이렇게 여행해 보긴 처음이에요. 한편으로는 참 이 대자연이 주는 어떻게 보면 또 멋진 풍경이라 감사한 마음도 들고, 또 한편으로는 또 사람이다 보니까 발도 시렵고 배도 고프고, 야, 쉽지, 설경, 시골집 설경을 찍는다는 게 쉽지 않구나라는 게 오늘 느껴졌어요. 와, 평상시에 시골집 다니는 거는 진짜 관광이었어요, 관광. 와, 확실히 힘들어요.
기운도 더 빠지고, 와, 그리고 뭐 집을 어떻게 가야 되나 이런 암담함도 있고, 아, 지금 상상한 따뜻한 버스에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인터넷이나 보면서 지금 그 상상하는데, <laughs> 아, 그게 현실화, 현실화가 되려면은 버스가 언제 올지 몰라요. 시골 버스는 막 한 시간, 한 시간만, 한 시간 안에 와도 감사하죠. 제가 봤을 땐 기본이 두 시간이에요, 두 시간. 아유, 어쨌든 어두워지기 전에 집으로 출발해야 되겠어요. 집도 가려면 멀었지만 몇 시간을 타고 가야 돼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 동네 한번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